안녕하십니까. 소속 보광동 서빙고동 이태원 1동 한남동 출신 설혜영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청소노동자 지난 5월 24일 발생한 청소노동자 사망 사건에 대해 발언하고자 합니다. 용산구 가로청소 위탁업체 소속 노동자였던 고인은 작업 현장에서 쓰러진 후 장시간 구조받지 못한 상태에서 뇌가 괴사 상태에 이르러 10일간의 투병 끝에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고인은 매일 새벽 4시에 일어나 4시 30분 집을 나섰고 오후 4시 퇴근을 했습니다. 근로계약서상 근무 시간은 새벽 6시부터 오후 4시까지로 되어 있었지만 새벽 5시 출근을 유지하셨습니다. 고인은 수습사원으로 채용되어 3개월짜리 근로계약을 했습니다. 위 업체의 수습사원은 계약 종료 후 업무평가를 통해 계약을 갱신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계약서에 따르면 노동자의 작업 능률 저하, 근무 태도 불량, 근무 성적이 떨어지는 경우 계약을 해지할 수 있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고인께서 쉴 수 없었던 이유이며 근무 시간보다 일찍 출근하여 고된 노동을 한 이유입니다. 업체 측에서는 고인의 심장질환, 지병으로 인한 사망이라며 책임을 회피하려 하고 있습니다. 고인께서는 채용 신체 검사서를 제출했습니다. 검사 결과 합격 판정을 받았고 순환기 질환도 양호하다고 되어 있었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 129조에 따라 사업주는 용사 디근 내과를 지정하여 건강검진을 받도록 하였습니다. 동법 138조에 따르면 질병자의 근로를 제한하고 있습니다. 시행규칙 220조 1항 3호에 따르면 심장질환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해당 건강검진에서 심장질환이 있었던 고인에 대한 건강검진이 허술했으며 고인의 지병을 고려하지 못한 채 업무 배치가 이루어졌습니다. 업무의 내용과 강도를 증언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인 고인이 돌아가셨기에 이 사건을 규명하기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하기에 해당 사업장의 안전대책에 대한 철저한 검증이 필요하며 이는 용산구청의 역할입니다. 교훈을 찾지 못하는 사고는 반복됩니다. 문제를 어떻게 인식하느냐에 따라 우리는 안타까운 사고를 막을 수 있습니다. 해당 업체는 사고 당시 정황을 설명하며 의혹을 낳고 있습니다. 작업 당시 2인 1조 근무였다는 설명이 1인 작업이었다는 것으로 말이 바뀌었습니다. 또 업체가 고인을 서둘러 퇴사 조치하려고 했던 경위도 밝혀져야 합니다. 사고 다음 날 수술을 마친 고인의 유족 앞에 업체 직원은 퇴사를 말했습니다.
이러한 말바꾸기와 퇴사 조치가 사건의 원인 규명을 방해하는 행위가 아닌지에 대한 철저한 검증이 필요합니다. 공교롭게도 고인이 돌아가신 5월 24일은 고인의 수습 기간이 끝나는 날이었습니다. 자녀들의 보육비를 마련하기 위해 일터로 향하셨던 고인은 수습기간이 무사히 끝나 정직원이 되기를 손꼽아 기다리셨을 것이고 그렇게 몸을 살필 겨를 없이 일을 하셔야 했을 것입니다. 방금 성장현 구청장께서 구정 성과 보고를 해주셨습니다. 안전지수 1위 수상을 언급했습니다. 청소 노동자가 사망했습니다. 우리 구민이었고 후암동에 살고 계시던 노동자 한 분이 우리 일터에서 일하시다가 돌아가셨습니다. 어떻게 이런 상황에서 안전조치를 언급할 수 있습니까? 업무를 마친 이후 심장질환으로 사망한 경우에도 산재가 인정됩니다. 하물며 고인께서는 청소 작업 도중 업무 현장에서 쓰러지셨습니다. 그럼에도 다시는 이런 사고가 발생하지 않을 수 있다고 자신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이 죽음에 책임이 없다고 할 수 있습니까? 본 의원은 성장현 구청장이 이런 문제에 대해서 중요성을 인식하지 못하는 이런 문제는, 사고는 재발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본 의원은 성장현 구청장께 세 가지를 요구합니다. 첫째, 고인의 사인을 밝히기 위한 조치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사고 후 업체의 대응이 적절했는지, 사건을 은폐하려고 하지는 않았는지에 대한 철저한 검증이 필요합니다. 고인께서 일하셨던 현장 CCTV 기록과 근무 기록에 대한 검증을 촉구합니다. 관리자의 노동 현장 점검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수습기간의 노동자 업무 스트레스도 점검해야 합니다. 현재 일하고 있는 해당 업체의 노동자들에 대한 정밀한 건강검진이 이루어져야 하며 이를 토대로 업무 재배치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시간 끝났어?
마지막으로 이와 같은 노동 현장의 안전조치를 객관적으로 검증할 것을 촉구합니다.
끝났어. 시간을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산업안전보건법 36조에 따른 위험성 평가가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동법 17조의 안전관리자가 누구이며 제 역할을 했는지, 또 64조에 따른 공급업체인 용산구청의 산업재해 예방조치는 적절했는지에 대한 객관적인 검증도 필요합니다. 2018년 주간자 근로자 사망 사건 당시 유족들의 강조,
설혜영 의원님, 시간이 경과되었습니다. 발언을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죽음이 없도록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가족의 참담한 죽음 앞에 우리는 그 약속조차 지키지 못했습니다. 고인을 진정으로 애도하는 것은 정확한 사인을 규명하는 것이며 다시는 이러한 사고를 방지하기 위한 대책을 수립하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이상으로 5분 자유발언은 모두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